일단 오늘 지금 지각이에요. 빨리 가볼게요. 오늘은 한번 학교에서 아싸의 삶이 어떤지 한번 영상으로 담아보겠습니다. 아니 일단 시간이 팔 분밖에 안 남았고 빨리 뛰어가야 됩니다. 와, 팔 분 끝내.
얘들아, 조용히 공부해라.
네.
짝꿍 없이. 한 칸씩 그.
지금, 지금 머리카락 만족해?
어, 지저분하게 됐어.
여수고 여수고 들었는데요. 그 약간 안 보니까 썸네일이 여자가 나온 거밖에 안 본다는 그런 얘기를 들었거든요, 제가.
아니 미친, 어쩐지 어? 전 영상은 조회수가 삼천이었는데 내 이번에 올린 영상 천밖에 안 돼.
아, 얘는 무력으로
이거 뭔데, 이거 뭔데?
너 지금 우리 용준이한테 물총 쐈어?
아, 헌혈 해야 되는데. 아, 신청 안 했는데 할 수 있나? 아, 해야, 아, 네, 해야겠다. 지금 어디선가는 나의 피를 필요한 사람이 많을 거 아니야. 하는 사람이 많을 거 아니야.
네 A형이야?
어.
A형은 차고 넘쳐.
안 해야겠다. 이 교시는 무슨 외부에서 강사님 오셔서 가, 강의를 한다네요. 일, 이 교시.
오래된 날로 한번 쓱 가보게요. 자, 하고 정말로 알바 이 주 동안 해가지고 애기가 연...
신청하러 갑니다. 헌혈 신청. 뭐야? 아, 육십육이라 했는데.
너는 그래도 많이 움직이는 거 아니었어?
그래요?
응, 제일 많이 가잖아. 너는 거짓말 좀 했잖아. 제일 많이 가잖아. 그만해라, 그만.
선배님 안녕하세요. 저 누구누구입니다. 제가 잘 모릅니다. 어. 선생님, 그러니까 선배님 저 전화번호.
Good. 어디 잘랐어?
아,
어, 어떻게 정리했어?
옆에 살짝.
오, 잘 어울리는데? 이제, 이제 살짝 이제 간지 나는데? 스크래치 하나 박는 거 어때? 스크래치 여기 이렇게.
안돼 안돼 안돼. 양아치 같잖아.
수원이랑 커플티네.
근데 미안한데 내가 먼저 샀어.
누가 먼저인데?
내가 먼저 샀지. 나 이거 한 사월에 샀어. 아니, 삼월에 샀어.
근데 커플티인데 오늘? 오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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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이 커플티인데? 가기 제일 하기 싫다. 지구 가기 제일 하기 싫어요.
그런데 그렇게 나누고 보니까 좀.
아, 이거 뭐야? 아니 뭔데 부담이 바로 없네요. 안경 잘 어울리나? 음. 음. 어, 좋아.
어, 이 몸이 안.
제 폰, 제 배경화면.
자, 핸드폰 안 된 거 이렇게 들켰죠? 희진쌤도 보는데. 아, 세훈이 왜 가려? 저번에 찍었던 거 날라갔단 말이야.
어 뭐야, 유튜브 찍었어.
어, 오늘, 오늘 그날이야.
어, 안녕하세요.
남기지? 근데 용자 니네 이 미터 뽑아야 된다니까?
아니, 아니 뒤지는 거 아니야, 근데 진짜.
어. 아, 솔직히 미안하다. 아, 잠깐, 잠깐.
아, 걔 요즘 아, 요즘 물총도 쏘, 물총 쏘고 저 저
어. 야, 똑같이 생겼는데? 아,
아, 아, 지금 쌍둥이 아니야, 이 정도면? 바로 봤어, 그냥. 바로 봤어. 짜장 민수, 짜장 성현.
어, 새치 뭐야?
아, 뭐해?
두 명은 되잖아.
뭐해?
말이라 이라.
화요일이야. 장김.
아니, 체육관에 못 들어가게.
어, 지금 기분이 어때?
상당히 좀
와시코 와시 와시코 와시코 씨.
상당히 기분이 안 좋습니다.
상당히 기분 안 좋다는데요? 알았어, 알았어. 뛰지 말고 씨.
아이, 아 체육관 못 들어가서 기분 안 좋다니까. <laughs> 씨발, 뭔 모노카야 이거는.
Hi hi. 아 씨, 그래서 왜 체육관 문 안 열어주냐?
너무 센데, 너무 배구야, 배구. 지호 씨. 동보이, hi hi.
뭐야?
어, 버티야.
어, 현재. 아, 해야지.
풋, 풋살 하실래요?
아, 나와. 돈 벌어야 된다니까.
아. 야동역. 야동역. 몇 개 하는데?
하자.
와, 팔뚝 봐, 씨발. 대박아.
야, 욕하면 어떡해, 방송인데.
야, 지원아, 니 진짜.
야, 지원아, 야, 대박, 옆에 대박. 낮춰봐, 낮춰봐.
기가 높아, 기가 커.
일단, 일단. 썸네일. 남, 남녀공학의 현실. 끝나고, 정무가 내일 학교 야자 끝나고, 김현준 집을 갑니다. 아, 둘이 같이 자. 그리고 다, 다섯 시에 나와서 버스를 타는 거야. 오케이? 뭐해, 뭐해?
막장을 킬 거야 돼, 이건 진짜.
체육 갑니다. 그냥 거울인데? 오, 씨, 날씬하게 한다.
아! 아, 에이, 대도 않네. 좋다. 아, 얼굴 봐.
하나, 둘, 셋.
엥? 어디 있는 거야? 응? 뭐야 얘?
아, 가소롭군. 쟤 또 뭐해 또? 어? 왜 또 혼자 쉬고 있어? 어. <laughs> 순아, 이제, 이제 저희는 헌혈하러 가보겠습니다.
어?
피를 뽑을 건데 어때? 피 뽑는다는 느낌이?
아니, 나 처음 하는데 그냥?
나도 처음이야. 배용진 피 안 뽑냐?
아, 대기, 대기실 필요 없긴 해, 근데.
하세요.
뭔데요, 이거? 어떻게 하는 건데요?
뭐냐고.
여기 다 적어가지고 전자문진하고 전자문진 어?
하게 눌려요?
에이.
이, 이, 일단
근데 왜 너가 해?
어? 아저씨가 가셨어.
된 거야? 전자 무슨
Hey, 동보이.
어, 우리 이거 안 좋은데?
저, 예, 종이 좀.
저 근데 헌혈 한 번도 안 했는데 살짝 무섭나요?
근데 종이 드렸는데 이것도 해야 돼요?
예, 예.
헌혈 무섭나요? 별로 안 무섭죠? 저 혹시 한 번 하는데 몇 분 걸려요? 그 혹시 학교에서 하는 헌혈이랑 지금 헌혈의 집 가서 하는 헌혈이랑 뭐가 다르나요?
예, 예. 이게 보통 요즘 그 조국 사태 이후로 학교 외부에서 하는 거는
급식에 비해 저희 학교 급식이 좀 다른가요?
예, 오- 오늘 오늘은 좀 그냥 하여튼 뭐 자주 수가 많았던 것 같아요.
음, 그게 저희, 학, 저희 학교 급식의 매력이죠, 그게.
아, 그래요. 그 카메라가 맞나요?
아, 왜요?
네.
저 유튜브 하는 사람이라서.
어, 그래요. 몇, 몇 명, 몇 명이죠?
이백십 명이요.
그래, 맞네요.
감사합니다.
준호 울었어?
어.
사실 귀엽네.
준호, 준호 울었어.
울었어?
안 울었어.
눈이 좀, 눈시울이 좀 붉은데? 기념품. 팔 끝.
아무도 없네.
준호야 수업했어?
나이스. 어.
왜 나이스인데?
No nice.
어우 깜짝아.
뭐하냐? 뭐하냐?
아이고 깜짝아.
청소.
네, 청소할게요.
청소해야 되는데 아무도 안 하고 있네.
아, 아, 아 청소하는 거 안 찍어도 돼.
아,
아, 안, 안 찍어도 된다.
아, 멋진 모습을 딱 찍어야지. 아, 와 열정적이야. 와 미쳤어.
김한결! 우유 마셨어?
우유? 우유 안 마셨어.
마실 거야?
어.
나 너 자리야.
와 구석구석. 어, 어 스케이팅 뭐야 스케이팅.
동혁아, 청소를 한 거 치고 방금 쓰레기를 날린 거 치고 여기랑 봐봐 여기 날라다니잖아.
오. 너무 컨셉 아니야?
아, 저 청소하고 왔는데.
왜 청소 안 하시죠? 왜 안 하시죠?
왜 안 하세요?
했잖아요.
아, 그래요.
자, 칠 교시가 끝났고 이제 석식 시간입니다. 저는 안 먹었지만 이 따까리 두 명은 석식을 먹고 왔습니다.
딴딴맨. 어, 짱깨.
된다면 오늘 야자 시간까지 한번 찍어볼게요. 하러 간다 야자. 어우, 야자 때 편집해야지.
그리고 나가니까 진심 바로 앞에서 막 상담을 하고 있는 거야.
편집하는 편집을 하고 있는 편집하는 모습을 찍는. 그리고 이 영상이 이 영상이 들어가게 돼.
아, 확실히 프로 유튜버는 다르긴 하다.
그렇지. 오늘 안에 아홉 시 목표합니다. 오늘 아홉 시.
아, 아홉 시 업로드.
아홉 시 업로드 목표. 오! 겔주님 오셨다. 겔주님 오셨어. 겔주님.
안녕하세요. 머리 잘랐어요.